아멘. 지금부터 2020년 성탄절 세례식을 진행하겠습니다. 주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도 아래 있는 문구를 읽어보세요. 넘어가 버렸어요? 예. 우리 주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시다. 예, 기도하시겠습니다. 오 주님, 우리 하나님, 우리가 세례를 받을 때에 주신 약속들을 통하여 우리 안에 주님께서 심어주신 소망과 기다림을 인하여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그 약속은 곧 광야에서 외치는 목소리이고 길을 준비하는 전령이며 구원의 날이 가까워졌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례받을 때에 우리에게 부어주신 성령의 힘으로 우리들이 깨어있게 하시고 우리의 의와 정의와 평화로 다스리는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릴 때에 준비되어 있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오늘 세례와 견신례를 받게 될 분들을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세례를 받게 될 분, 곽윤규 우리 학생, 성다윤 학생 한번 일어나 보실까요? 그리고 견신례를 받게 될 정병규 학생 일어나 보세요. 네, 일어나 보세요. 교우 앞에서 서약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먼저 세례 받게 될 두 분에게 묻겠습니다. 여러분은 크게 대답하세요. 여러분은 여러분의 죄를 회개하십니까? 여러분은 죄와 죽음의 세력을 물리치고 우리에게 새 생명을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이 되시겠습니까? 여러분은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한 신앙을 고백하고 성경이 안내하는 진리대로 살 것을 하나님께 서약하십니까? 여러분은 그리스도 공동체의 충실한 일원이 되어 교회의 예배와 모든 행사에 동참하며 시간과 재능과 물질을 바쳐 복음을 증거할 것을 하나님께 서약하십니까? 견신례를 받게 될 형제에게 묻겠습니다. 형제는 자유로운 의지로 자신의 입술로 예수를 구주로 고백하십니까? 예. 형제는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성령의 인도하심을 믿습니까? 형제는 자신이 받는 세례와 신앙 고백을 통하여 거룩한 교회의 일원이 된 것을 확인하며 하나님을 예배하고 그 진리를 배우기 위해 모이는 일에 힘쓰며 하나님 나라의 일꾼으로 살 것을 다짐하십니까? 예, 그래요. 바로 세례식을 거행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된 곽윤규에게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푸노라. 곽윤규에게 오늘부터 십자성호가 영원토록 머물 것입니다. 아멘. 일어나요. 자리. 다윤이. 하나님의 자녀가 된 성다윤에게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푸노라. 성다윤에게 오늘부터 십자성호가 영원토록 함께할 것입니다. 아멘. 봉규. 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부모님의 신앙 고백을 따라 어려서 유아 세례를 받고 때가 참에 지금까지 예쁘게 신앙생활을 한 그 신앙의 여정과 또 신앙 고백으로 오늘 견신례를 받게 됩니다. 지금까지 믿음을 지켜주셨으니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인생을 살아갈 때에 산전, 수전, 공중전 많은 경험들을 하겠지만 오히려 그 모든 것들이 주님이 함께 하심을 경험하는 기회가 될 수 있도록 도우시고 승리하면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간증이 넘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먹을 것, 입을 것, 사용할 것 때문에 염려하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시고 늘 동행하시는 주님, 또 앞길을 예비하신 주님을 고백하면서 승리로 살아가게 하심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 세 명 일어나세요. 앞으로 나오세요. 셋이 서세요. 이쪽 보시고 <laughs> 먼저 줄을 맞춰야 돼. 사진이 잘 나와요. 그래. 자, 거룩하신 하나님의 뜻을 따라 곽윤규, 성다윤, 정봉규 학생이 동부선린교회 세례교인이 되었음을 교우들 앞에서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공포합니다. 아멘. 뒤로 돌아서시고 우리 축하의 박수, 집에서도 영상으로 드린 분도 다 박수해 주세요. 예, 선물 준비했습니다. 와, 이렇게 성대한 선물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예, 축하합니다.